오늘 함께 보실 말씀은 신약성경 누가복음 십 장입니다. 십 장 이십오 절부터 삼십칠 절까지입니다. 누가복음 십 장 이십오 절입니다. 어떤 율법 교사가 일어나 예수를 시험하여 이르되, 선생님, 내가 무엇을 하여야 영생을 얻으리이까? 예수께서 이르시되, 율법에 무엇이라 기록되었으며 네가 어떻게 읽느냐? 대답하여 이르되, 네 마음을 다하며 목숨을 다하며 힘을 다하며 뜻을 다하여 주 너의 하나님을 사랑하고 또한 네 이웃을 네 자신과 같이 사랑하라 하였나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네 대답이 옳도다. 이를 행하라. 그러면 살리라 하시니, 그 사람이 자기를 옳게 보이려고 예수께 여짜오되, 그러면 내 이웃이 누구니, 누구니이까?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어떤 사람이 예루살렘에서 여리고로 내려가다가 강도를 만나매 강도들이 그 옷을 벗기고 때려 거의 죽은 것을 버리고 갔더라. 마침 한 제사장이 그 길로 내려가다가 그를 보고 피하여 지나가고, 또 이와 같이 한 레위인도 그곳에 이르러 그를 보고 피하여 지나가되, 어떤 사마리아 사람은 여행하는 중 거기 이르러 그를 보고 불쌍히 여겨 가까이 가서 기름과 포도주를 그 상처에 붓고 싸매고 자기 짐승에 태워 주막으로 데리고 가서 돌보아 주니라. 그 이튿날 그가 주막 주인에게 데나리온 둘을 내어주며 이르되, 이 사람을 돌보아 주라. 비용이 더 들면 내가 돌아올 때 갚으리라 하였으니, 네 생각에는 이 세 사람 중에 누가 강도 만난 자의 이웃이 되겠느냐? 이르되, 자비를 베푼 자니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가서 너도 이와 같이 하라 하시니라. 아멘. 예루살렘에서 여리고까지 가는 길에는 별명이 있습니다. 붉은 피가 흐르는 길이라는 별명이 있습니다. 붉은 피가 흐르는 길. 붉은 피가 흐르는 길이라는 건 무슨 뜻이냐면 거기를 가면 살인사건이 벌어진다라는 뜻입니다. 피는 사람이 죽으면 나는 거잖아요. 길을 여리고에서 예루살렘으로 가다 보면, <laughs> 지훈아, 어, 우리 저기 김매 집사님이 이쪽으로 살짝 옮겨주세요. 지훈이가 집사님 때문에 안 보이니까 고개를 이렇게 빼꼼 해가지고 저를 보려고 <laughs> 그래서 이렇게 어, 이제 지훈아 잘 보일 거야. 이제 보이지? <laughs> 예루살렘에서 여리고까지 가다 보면 붉은 피의 길이라는 제목이 있는데 그 별명이 붙은 이유는 거기를 가면 강도가 많이, 많이 만나서 살인사건이 벌어졌어요. 강도들은 요즘도 그렇지만 사람을 해코지하죠. 그 당시도 똑같았는데 여러분 이 당시에는요, 오늘 성경에 보면 옷을 다 벗고 옷을 가져가는데 우리, 우리로 지금 치면 그 당시 예수님 당시에 옷을 가져갔다라는 건 차를 뺏고 현금을 뺏고 카드를 뺏은 것과 똑같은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님 당시에는 이 옷이요, 그러니까 자기가 걸치고 있는 전 재산인 사람도 있었어요. 가난한 사람 중에. 그러니까 가난한 사람이 재산이 뭐냐 그러면 옷이었어요. 옷. 그러니까 옷을 뺏겼다라는 건 다 뺏긴 거예요. 그러니까 이 예루살렘에서 여리고로 가는 이 길에는 강도가 많았는데 그들이 어디 있었냐면 굴 속에 숨어 있었어요. 굴 속에. 성경에 여긴 나오지 않는데 이 여리고에서 예루살렘 가는 곳에는 동굴이 많았는데 그 동굴에 강도들이 숨어 있다가 사람들이 오면 잡아다가 죽였어요. 자, 그런데 오늘 성경에 이 강도 만나서 사람이 거의 죽을 지경에 있는데 이 사람 곧 죽어요. 이 사람 곧 죽을 사람인데 응급실 바로 안 가면 죽는 사람이에요. 그 사람이 딱 쓰러져 있었어요. 근데 그 앞을 세 사람이 지나가요. 첫 번째, 제사장이 지나가거든요. 제사장은 누구냐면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를 인도하는 사람. 오늘날로 치면 저 같은 사람이 제사장이에요. 제사장. 근데 그 제사장이 지나가다가 그 사람을 피해서 가요. 여러분이 볼 때는 어떻게 목사님이 저렇게 힘든 사람 보면 그렇게 피할 수 있냐 하지만 그 시대의 문화는요, 뭐라고 할 수 없어요. 원래 맞는 거예요. 왜 맞냐면 율법, 그 제사장, 제사를 드리는 율법 안에 제사장들은 절대 피 묻은 사람이나 죽은 시체를 만지면 안 돼요. 그러니까 이 사람은 당연히 자기를 보호하기 위해서 피했어요. 그 다음에 누가 지나가냐면 레위 사람이 지나가요. 레위 사람은 제사장을 돕는 보조자예요. 보조자. 오늘날로 말하면 제사장은 담임 목사님이고요, 레위인은 부목사님이에요. 그렇게 보시면 돼요. 그렇게 두 사람이 연합을 해서 예배를 딱 집례하거든요. 그런데 레위 사람도 보고 피해요. 근데 이 두 사람한테 공통적으로 나타나는 말이 있어요. 보고라는 말이에요. 자, 그러면 길에 사람이 쓰러져 있는데 제가 여기서 저기 멀리 멀리 있는 사람을 보고 있는 것과 지금 이 본문의 보고라는 말은 어떤 거냐면 이거예요. 어? 저기 누가 쓰러져 있네? 하고 터벅터벅 그 사람까지 걸어간 거예요. 걸어가서 자기 눈으로 아주 가까이 본 거예요. 그러니 더 못됐죠. 멀리서 봤, 봤어서 대충 뭐 다쳤나 보다 하고 지나치면 좋은데 이 사람 가까이 가서 그 사람의 현실을 바로 본 거예요. 그러니 죽을 지경 다 됐는데 살려줘야죠. 근데 이 두 사람 그냥 지나갑니다. 세 번째 사람이 지나가는데 사마리아 사람이 지나가요. 근데 사마리아 사람은 누구냐면 그 일 세기 당시에 계급으로 치면 가장 낮은 계급이에요. 아니, 이스라엘 사람들, 유대 사람들은 사람 취급도 안 했어요. 완전히 그 사람들이 걸었던 그 길은 따라 걷지도 않고 음식도 겸상하지 않는 사람이 사마리아 사람이었어요. 근데 사마리아 사람이 어떻게 지나가다가 강도 만나서 쓰러져 있는 사람을 보니까 그 마음에 불쌍한 마음이 들었다고 나와요. 그 불쌍한 마음이라는 건 뭐냐면 창자가 끊어질 정도로 애틋했던 거예요. 여러분들 내 가슴이 아플 정도로 언제 막 불쌍히 여겨요? 가족 아니면 그런 마음 안 들죠. 남한테 어떻게 그런 마음이 들어요? 근데 지금 사마리아 사람은 남이에요. 한 번도 본 적 없는 사람한테 불쌍한 마음이 들었어요. 그리고 이 사람 어떻게 해요? 여관으로 데려가서 데나리온 둘이나 줘요. 여러분이 볼 땐 데나리온 둘이 얼마나 큰가 궁금하실 텐데 그 당시에 하루 일당, 오늘날로 치면 뭐 십삼만 원, 십사만 원, 십오만 원 이렇게 받잖아요. 그 일당이에요, 일당. 근데 두 데나리온이니까 오늘날로 치면 삼십만 원 준 거예요. 엄청나게 큰 돈을 지불한 거예요, 이 사람이요. 자기의 노동을 다 지불한 거예요. 그리고 뭐래요? 내가 다음에 올 때 돈 필요하면 모자르면 또 주겠다라고 말을 합니다. 사마리아 사람이 이 사람을 그렇게 지극정성으로 돌보고 살핍니다. 그리고 이 세 사람 이야기를 율법사에게 예수님이 질문해요. 야, 너 생각에는 강도 만난 사람이 쓰러져서 죽어가고 있는데 한 사람은 목사님이 지나갔고 한 번은 부목사님이 지나갔고 한 번은 저기 이렇게 이름도 없는 사마리아 사람이 지나갔어. 누가 이웃이냐? 예수님이 딱 묻습니다. 그럼 뭐라고 대답해야 돼요? 사마리아 사람입니다라고 말해야 되잖아요. 근데 오늘 성경에 여러분 보시면 이 사람이 뭐라고 대답하는지 아세요? 사마리아 사람이라고 대답하지 않아요. 뭐라고 말하냐면 자비를 베푼 사람입니다라고 말합니다. 왜 그랬을까요? 부정스럽거든요.
그러니까 사마리아 사람이란 이름도 거론하기 싫은 거예요. 그러니까 자비를 베푼 사람이죠 라고 이 사람이 정답을 맞춥니다. 정답이에요. 이웃은 그냥 지나친 사람이 아니라 돌봐준 사람이 이웃이라고 딱 말합니다. 이게 오늘 이야기예요. 여러분들이 너무 잘 아시는, 교회를 안 다니는 사람도 선한 사마리아 사람 이야기를 다 알고 있어요. 맞죠? 근데 이 이야기는 여러분들이 반쪽만 알고 계세요. 오늘 성경에 어디를 보시냐면 이십오 절을 펴보세요. 십 장 이십오 절. 누가복음 십 장 이십오 절에 보시면 출발이 이렇게 해야 됩니다. 어떤 율법 교사가 일어나 예수를 뭐해요? 시험해요. 이 사람 벌써 의도가 잘못된 사람이 시험하여 이르되, 선생님, 내가 무엇을 해야? 영생을 물어봤단 말이에요. 근데 이야기의 끝은 뭐예요? 자비를 베푼 이야기로 끝났단 말이에요. 그러면 여러분, 영생을 얻는 것은 어떻게 얻어요? 영생을 얻는 방법은 예수님을 믿어야 영생을 얻는 거예요. 맞죠? 예수님을 믿어야 영생을 얻는 건데 지금 이 이야기는 뭐로 끝나요? 자비로 끝났다고요. 그러면 자비를 베푸면 영생을 얻어요? 못 얻죠. 여러분, 자비는요, 교회 안 다니는 사람들도 자비 많이 베풀어요. 오히려 교회 안 다니는 캐톨릭, 불교, 이단들까지 자비 많이 베풉니다. 심지어 무신론자도 자비를 많이 베풀어요. 여러분, 길 지나가다가 노숙자들 보면 자비를 베푸잖아요, 여러분들. 근데 그 사람들 가운데 예수 안 믿고 교회 안 다니고 신앙 없어도 자비를 다 베풀어요. 그럼 모두가 다 영생 얻는 거네요? 그렇죠? 오늘 이야기가 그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어? 내가 아는 선한 사마리아 이야기가 이게 아닌데? 선한 사마리아 이야기는 이웃을 잘 돌봐주고 착해 하라고 이렇게 하는 게 선한 사마리아인의 이야기인데, 가만히 보니까 진짜 출발은 영생을 물어봤네? 근데 끝은 자비란 말이죠. 근데 자비를 행해서는 영생을 얻지 못한다라는 거죠. 그럼 이 이야기가 뭐를 말하고 싶냐면 맨 끝절에 답이 있거든요. 여러분 이십, 삼십칠 절 보세요. 이 맨 끝절에 이르시되, 이 사람, 이 율법사가 예수님께 대답한 한 거예요. 자비를 베푼 자니이다. 자, 그 다음 예수께서 이르시되 가서 너도 이와 같이 하라 하시니라 라고 나올 때, 여러분 성경을 잘 보시면 가서 너도 이와 같이 하라는 색깔이 빨간색이에요, 검은색이에요? 빨간색으로 돼 있죠. 그거 예수님 말씀만 딱 빨간색으로 표시한 거예요. 자, 그러면 지금 이 율법, 율법 교사는 지금 이 예수님의 말씀에 두 가지를 해야 되거든요.
이 사람 영생을 물어봤는데 첫 번째는 뭐 하냐면 이 사람 정답 맞췄죠. 이웃이 누군지 자비를 베푼 사람이라고 말했으니까 정답 맞췄어요. 그럼 그 정답대로라면 이 사람은 가서 자비를 베풀어야죠. 그렇죠? 자비를 베풀어야 돼요. 근데 이 사람 못하는 게 하나 있어요. 뭘 못할까요? 이 사람이 여러분 가서 자비를 베풀기 전에 먼저 해야 되는 일이 있어요. 뭘까요? 여러분 이 성경 잘 보시면 이 율법사가 예수님이 너도 이와 같이 하라고 한 다음에 이 사람 했어요, 안 했어요? 이 성경 끝이요? 이 사람이 했는지 안 했는지 성경이 말하고 있지 않아요. 왜 말하고 있지 않을까요? 여러분에게 똑같이 질문하고 있는 거예요. 너희들도 이와 같이 하라라고 성경이 이 시대에 성경을 읽고 있는 여러분에게 던지고 있어요. 그러면 자비를 베푸는 게 쉬워요? 예수님의 명령을 따르고 아멘하는 게 쉬워요? 자비가 쉽죠. 왜, 왜요 쉬워요? 교회 안 다니는 사람도 자비 베풀잖아요. 근데 왜 예수님, 예수님이 가서 너도 이와 같이 하라라는 말이 어려워요? 그러니까 복, 이 너도 이와 같이 하라는 이 메시지는요, 복음이 그 사람에게 찾아오고 부딪힌 거예요. 그것을 아멘 하냐 못하냐예요. Yes 하냐 못하냐예요. 그러니까 이 성경은 사실은 자비를 베풀어서 영생을 얻는 게 아니라 자비를 베풀라고 명령을 하고 계신 예수님 말씀에 아멘하는 것이 영생이라는 거예요. 근데 그게 안 된다고요. 안 되니까 이 성경이 이 사람이 아멘 했는지 안 했는지 말하고 있지 않다고요. 그럼 오늘날 여러분에게 동일하게 하나님은 말씀하고 있다고요. 하나님은 여러분들이 자비 많이 베푸는 거 원하지 않아요. 자비를 베풀라고 명령하신 주님 말씀에 아멘 그렇게 하겠습니다라고 순종하는 사람, 거기에 반응하는 사람이 영생을 얻는다라는 거예요. 만약에 자비로 영생을 얻는다고 치면 교회 오지 마세요. 왜 이 시간에 바쁜데 와서 이 예배를 드리세요? 주무시지 가셔서. 영생은 예수님 앞에 반응하는 사람, 예수님을 아멘하고 믿는 사람만이 영원한 생명, 이터널 라이프를 얻는 거예요. 오늘 여러분에게 하나님은 딱 하나를 여쭙습니다. 죽은 자가 누워 있습니다. 죽어가는 사람이 누워 있는데 여러분들은 너도 이와 같이 하라고 하는 그 말씀대로 순종할 수 있냐를 스스로 물어보셔야 돼요.
나는 과연 예수님의 말씀에 항상 아멘하고 있는가? 설교가 떨어지고 말씀이 선포되어지고 성경을 읽을 때마다 나는 과연 아멘하는 사람인가? 라고 물어보셔야 되는 거예요. 그것이 너도 이와 같이 하라예요. 너도 이와 같이 하라는 말씀은 오늘은 자비지만 너도 이와 같이 하라는 말씀에는 사랑도 배려도 용서도 긍휼함도 기도도 예배도 전도도 다 들어갈 수 있어요. 내가 하나님 말씀대로 아멘하는 자가 영생을 얻는 자입니다. 여러분, 이번 주도 살아가시면서 하나님은 여러분들에게 여러분들이 자비를 얼마나 많이 베푸냐 보고 싶지 않아요. 자비를 베풀라고 말씀하신 이 말씀대로 내가 순종하는가? 그 말씀에 내가 리액션, 내가 반응해서 나도 그렇지, 하나님의 자녀라면 이렇게 살아야지라고 내가 결단하는가? 그걸 보시지 여러분들이 자비를, 야, 너 지나가는 사람한테 오늘 오백 원 줬구나, 착하다. 아니요, 그것으로 영생을 얻지 못합니다. 불교 신자도 로마 캐톨릭 신자도 다 그렇게 자비를 베풀거든요. 우리가 영생을 얻는 길은, 이 사람은 여러분 매우 나쁜 사람이에요. 이 사람 영생 얻는 거 알았을까요? 몰랐을까요? 잘 생각해 보세요. 이 사람 아까 전에 예수님 앞에 와서 어떻게 했어요? 예수님을 시험하려고 했어요. 이 사람은요, 영생을 얻는 방법을 알았어요. 어떻게 알았는지 아세요? 잘못 알았지만 알고 있었어요. 뭐냐면 율법 교사는 영생을 얻는 방법은 율법을 가지고 있으면 영생 얻는다고 믿었어요. 그게 그 시대 사람들이었어요. 나는 아브라함의 후손이고 나는 율법을 가지고 있으니까 나는 영원한 생명을 얻은 사람이야 라고 생각했어요. 그러니 예수님을 시험하려고 그 안에 온갖 교만이 가득했어요. 나는 이미 영생을 얻은 자니까 너는 도대체 뭐라고 영생 얻는지 답 하나 한번 보자, 이거였어요. 근데 예수님이 딱 지적하죠. 너도 이와 같이 하라. 근데 이 사람이 걸려든 건 뭐예요? 자비를 베푸는 건 할 수 있는데 너도 이와 같이 하라? 뭐야, 저 사람이 나한테 명령하네? 그 예수님의 명령을 따르고 못 따르고가 인생의 완전 딜레마에 걸려버린 거예요. 여러분, 오늘도 하나님은 여러분에게 끊임없이 복음에 대해서 부딪혔을 때 내가 아멘하는가 순종하는가를 보신다라는 것입니다. 이번 주도 하나님은 여러분 삶에 너도 이와 같이 하라를 보세요. 이와 같이 하라라는 말씀을 여러분들이 yes, 아멘, 네 하나님 하겠습니다 하시면 돼요. 근데 이러면 안 돼요. 아, 그건 하나님 못하겠고요, 자비만 할게요, 이러면 안 돼요. 하나님은 자비를 안 봐요. 자비는 번뇌, 그건 이 차적인 거예요. 내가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고 아멘하는 것이 먼저인 거예요. 그래서 성경책에 너도 이와 같이 하라가 빨간색으로 기록된 거예요.
그 사람이 대답하는 말은 검은색인데 예수님 명령만 딱 빨간색으로 나왔는데 그 다음 구절에 이 사람이 아멘 했는지 가서 자비를 베풀었는지 어떤 반응을 했는지 나오지 않고 있어요. 오늘 여러분에게 하나님은 질문합니다. 너도 이와 같이 하라. 여러분, 교회 안에서 죽은 시체처럼 누워있는, 거기 가서 뭘 내가 하나님 해요, 제가 뭐 가서 이걸 하겠어요 하는 것들이 우리 인생에는 참 많아요. 가정마다 인생마다 다 다르지만, 근데 그곳을 갈 수 있는, 아멘 할 수 있는 인생, 그 사람이 하나님 백성입니다. 내가 볼 땐 죽어 있거든요. 못 살 것 같거든요. 희망이 없거든요. 근데 거기 갈 수 있는 사람, 거기 가서 희망을 외치고 소망을 외치고 꿈을 외칠 수 있는 사람이 복음을 믿는 사람들입니다. 이번 주도 혹시라도 삶 속에서 아, 저 사람 못 살아날 것 같은데, 이거 희망이 없는데, 가망이 없는데, 그곳에 너도 이와 같이 하라는 말씀을 내가 받았으니 여러분도 가셔서 복음을 외치고 소망을 외치고 희망을 외치십시오. 그것이 선한 사마리아인처럼 하는 삶인 것입니다. 가서 그냥 자비를 베푸는 게 아니라 말씀대로 순종하고 말씀대로 내가 실천하는 삶이 진짜 선한 사마리아인처럼 사는 것입니다. 돈 백 원이 문제가 아니라 순종하는 사람, 그 하나님 앞에 말씀에 내가 반응하는 사람이 선한 사마리아인입니다. 이번 주도 그렇게 선한 사마리아인처럼 말씀 앞에 반응하는 한 주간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 시간 말씀을 기억하면서 한 가지만 기도할 텐데요. 하나님, 제가 너도 이와 같이 하라라고 하는 이 말씀에 반응하게 하시고 순종하게 하시옵소서. 단순히 자비를 베푸는 것으로만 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말씀을 따르고 순종할 수 있는 여러분 자신 될 수 있도록 함께 통성으로 이 시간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감사합니다. 우리는 자비를 베풀라고 하는 말씀, 너도 이와 같이 하라고 하는 하나님의 말씀 앞에 항상 늘 부딪히지만, 늘 우리에게 명령하시지만 우리는 자비를 베푸는 것에 하나님 도달하지도 못할 뿐더러 주님께서 나에게 말씀하시는 그 명령을 우리는 항상 늘 순종하지 못할 때가 훨씬 많습니다. 선한 사마리안처럼 사는 것이 우리가 하나님 아버지 이웃을 돕는 것도 있지만 우리가 정말로 선한 사마리안처럼 사는 것은 하나님의 명령 앞에 아멘하는 것입니다. 내가 하나님의 말씀이 나에게 명령이 내려졌을 때 내가 순종하는 삶인 것입니다. 내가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는 삶이 선한 사마리아인처럼 살아가는 것입니다. 하지만 하나님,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 앞에 항상 순종하지 못하고 우리가 아멘하지 못할 때가 훨씬 더 많습니다. 우리 성도들의 삶을 기억하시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순종하게 하시고 따라가게 하시고 그 말씀대로 일하신 하나님 아버지를 만나보길 원합니다. 하나님, 우리는 우리의 삶 가운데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명령하시는 수많은 명령들이 있지만 그 명령 앞에 우리가 아멘하게 하시고 따라가게 하시고 순종하는 우리 성도들의 삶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우리는 선한 사마리아 사람의 이야기를 들으며 이웃에게 우리가 자비를 베푸는 것으로 만족하는 반쪽 크리스찬들이 있습니다. 하나님, 자비를 베푸는 것은 기독교인 아닌 교회를 다니지 않는 무신론자도 자비를 베풀 줄 압니다. 하지만 하나님, 우리는 자비 이상의 것을 우리에게 요청합니다. 자비를 베풀라고 명령하시는 그 복음의 메시지 앞에 복음이 우리의 심령에 부딪혔을 때, 하나님 말씀이 강단을 통하여 성경을 읽으면서 내 심령에 부딪혔을 때 내가 그것을 아멘하는가, 내가 그것을 순종하는가, 내가 그것을 하나님의 말씀을 받아들이고 있는가, 이것은 하나님이 나에게 주신 말씀이다라고 내가 아멘하는가, 그 삶이 선한 사마리아인입니다. 하나님, 돈 한 푼, 돈 얼마, 옷 몇 벌을 주는 것이 선한 이웃이 아니라 내가 하나님의 말씀을 먼저 듣고 순종하고 아멘하는 자가 더 멋지고 훌륭한 신앙인다운 기독교다운 선한 이웃이란 사실을 기억하게 하셔서 이번 한 주도 내 삶에는 죽어서 누워있는 어떤 이웃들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그곳에 찾아가서 이웃처럼 하나님의 명령을 따라서 내가 순종하고 그 사람을 사랑으로 배려로 돌볼 줄 아는 하나님의 백성다운 자비를 베풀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옵소서. 그것은 내 안에 있는 긍휼과 자비로운 마음이 아니라 내가 그리스도의 심장을 가지고 내가 그렇게 죽어 있었던 자인데, 내가 그렇게 누워 있었던 자인데 그런 나에게 먼저 찾아오시고 나를 긍휼히 여겨주셔서 나에게 자비를 주셨던 그 하나님 아버지의 사랑을 기억하며 이번 주도 하나님 명령에 순종하는 우리 성도들의 한 주간 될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이제는 우리 주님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살아계심과 성령의 위로교통 충만하심의 역사가 오늘도 너도 이와 같이 하라고 하는 주님의 명령 앞에 아멘할지 아멘하지 않을지, 갈지 가지 않을지를 이 시간 결단하는 사랑하는 성도들 머리머리 위에 이제부터 영원토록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 교회 소식 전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주보 뒷면에 보시면, 어, 여러분 오늘 주보 삽지에 보시면 앞으로 어, 설교 일정표가 있습니다. 삼 년 정도 설교 일정표인데 어, 여러분 작년부터 우리 교회가 그 뭐 기독론, 인간론 이런 거 다 배우셨어요. 그래서 이제 앞으로 삼 년 동안 여러분들이 신앙생활하면서 꼭 아셔야 될 내용들이 있어요. 그것들을 어, 특별한 이렇게 삼 주에 걸쳐서 이렇게 설교 시간에 진행을 할 겁니다. 그래서 꼭 아셔야 되는 것들이니까 여러분들 보시면 뭐 이단도 있고 다양한 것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걸 참고해서 제가 설교를 진행한다라는 거 알고 계시면 되겠고요. 그리고 이번 주에 여덟 번째 기도 편지가 나갔습니다. 우리 교회 설립하면서 도와주셨던 많은 지인들, 또 선후배들, 교수님들 해가지고 어, 다 보내드렸고요. 그래서 이제 여덟 번째가 나갔는데 많은 분들이 이렇게 격려해 주시고 용기를 주고 계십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함께 여러분들이 오셔서 어, 여러분들 때문에 기도 편지가 나갔고요. 그리고 참고로 이번 주에 보시 거기 기도 편지 가운데 다른 건 다 저긴데 이번에는 다음 세대 캠프 갔던 게 주로 이렇게 많이 실려 있고요. 그리고 우리에게 합격의 기쁜 소식을 알려주셨던 두 분의 사진과 그리고 우리 우리 이거 꽃꽂이 어, 헌물하셨던 우리 어, 윤홍남 성도님 해가지고 같이 이렇게 올렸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의 이야기들을 어, 기도 제목 카드에 이렇게 넣어서 제가 보내고 있으니까 어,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우리 최순일 집사님 아들 규혁이가 구월 구일 날 군대를 입대해요. 이제 이번 주하고 다음 주에 입대하는데 오늘 일 부 예배 드리고 가셨어요. 그래서 이제 아마 규혁이 입대하고 나면 이제 이 부 예배에 오실 때, 규혁이 때문에 일 부 예배를 계속 오셨는데 입대 잘 할 수 있도록 여러분 기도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예배 마쳤습니다. 가서 식사하고 귀가하도록 하겠습니다.